오로로로.
뿅!
푸슉! 안 돼, 젠장.
나감. <laughs>
한 번 더.
뿅!
아, 진짜.
나감. <laughs>
도망쳐.
망했는데?
어, 방금 실수했으면 지원이 위험당해가지고 뚝배기 맞을 뻔했다.
음, 그치, 그치.
아이 어떡하지? 붙을 수가 없는데?
저 불금 주워야 되잖아, 근데.
제발, 잡아줘.
아 안 안 될 것 같은데?
뿅! 나감.
아.
아. 일단 류현이 뒤로 숨어.
<laughs> 형.
<laughs>
<laughs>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
어어어어.
그런 형에게 fireball.
아, 뭐, 뭐,
<laughs> 그런 치사한 발상을 한 형에겐 fireball입니다.
<laughs> 달리기?
달려오고 싶다.
미, 미, 밑에, 밑에서 올라오는 애들.
달리기는 이제 행동 소모에서 뛸 수 있어요. 더 먼 거리를.
아, 잠깐만.
음.
쟤 잡으면은, 파밍하려면 쟤 근처에 있어야 되잖아.
냠냠.
잘 조준해서 뚝배기에 슛.
일 딜.
아, <laughs> 일 딜.
<laughs> 너 짤짤이 잘 넣는다 너. <laughs> 분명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긴 한데.
나 한 번 실패한 이제 것.
오. 오, 쉣.
어 마인드 플레이어 십 밖에 안 남았어.
아, 죽어.
어?
아, 제발.
어?
오.
치명타 일 딜 남았어. 일 딜.
내가 마무리 차례인가?
<laughs>
우주 행동?
저, 저 먹고 뛸 준비 미리 해놓을게요.
짧은 휴식이 뭐야?
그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해줄게. 일단 여길 벗어나면 설명해줄 수 있어.
밀기 이런 거밖에 없어.
아, 나감 밉.
아,
믿습니다, 태연이 형.
어허.
막타
네.
살림.
쳐줘.
해줘.
나갈게요, 살림.
어 이거 안 되겠는데?
없어.
<laughs>
그런데 확률이? 안 되는데?
일 딜, 일 딜만. <laughs> 일만.
어 어떡하지 이거?
왜, 왜?
아!
까!
아.
꿈과 미래가 없어져 버렸어.
<laughs>
주섬주섬.
아. <laughs> 아.
<laughs>
뭐, 못 잡는 거냐고.
비행.
오, 오,
따!
어 레고랜드
아, 똥꼬 찔렀어.
죽었어?
<unintelligible>
아니, 안 찔렀.
아니야, 안 죽었어.
오, 비행?
똥꼬 찔렀어. 똥꼬 찔렀어.
오,
오오오오.
어 어어어.
오, 마인드 죽나?
오, 오오오오.
던져, 던져. <laughs>
뭐 던져봐.
오.
내놔.
이.
야, 나이스.
오케이.
오 나이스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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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고 튀어, 유연아. 알았지?
아니, 아니, 아니. 류현이 형 턴 돌아왔어. 형 턴 움직일 수 있어.
할.
아니, 먹, 먹고, 먹었어?
잠깐만, 나, 나 위협 아니지?
먹고 튀어.
어, 위험 아니야.
오케이.
<laughs>
달려, 이트. <laughs> 도망쳐, 이트.
오케이, 오케이.
저 조종간 누가 아무나 눌러.
아, 지원 형,
조종간을 눌러.
밀어줘, 밀어줘.
형에게 형한테
그렇지.
눌러, 눌러,
<laughs>
눌러.
누르라고.
아, 안다. 어, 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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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
눌러요. <laughs> 누르라고.
나이스, 나이스.